안녕하세요. 최리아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말씀나라 11권을 읽어볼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그럼 준비됐나요? 준비됐다고요? 그럼 읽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냐 하고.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 엠마오를 향해 두 사람이 바쁜 걸음에 걸어가고 있었어요. 걸어가고 있었어요. 날은 너무나 화창하고 나뭇잎들은 햇볕을 받아 무척이나 푸르른 날이었지만 그들의 슬픈 표정은 가쁜 숨을 몰아쉬며 걸음을 재촉했어요. 얼마나 더 가야 돼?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 약 12 뭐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 약 12km이니까
킬로미터.
킬로미터이니까 한 4시간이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자네 소식 들었니? 무슨 소식? 오늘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 몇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는데 글쎄 무덤이 문이 열려 있고 무덤 안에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지고 감싸던 옷만 있었다는군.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여인들이 그 무덤에 천사를 만났다는 거 아니겠어? 천사를? 응. 천사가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살아나셨으니 이 사실을 어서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말했대. 그 여인들을 믿을 수 있을까? 그러게, 그 여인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무척이나 사랑하고 따르던 여인들이잖아. 어쩌면 여인들이 잘못 본 것일 수도 있지. 그러게, 그럴 수도 있겠어. 그런데 천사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했는데 정말 살아나셨을까? 그런데 정말 그 여인의 말대로 예수님 시체가 무덤에 없었다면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신 걸까? 그거야 아무도 모르지. 두 사람은 그날 새벽에 일어난 일을 서로 이야기하며 발걸음을 더욱 재촉했어요. 빠른 걸음으로 걷는 그들의 얼굴에는 땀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두 사람이 말하는 것을 옆에서 주의 깊게 듣고 계셨어요. 그러나 두 사람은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그들 눈 앞에 무엇이 가리웠는지 정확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두 사람은 오히려 그들의 여행에 끼어드는 예수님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두 제자에게 가까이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길래 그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있는 거요? 당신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금 예루살렘에 쫙 퍼진 놀라운 소문을 전혀 듣지 못했단 말이요? 무슨 소식 말이요? 혹시 예수님이라고 들어보셨소? 예수님 들어봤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사랑하시던 분이요. 그런데 아무런 죄도 없으시고 우리에게 좋은 말씀만 해주셨던 그분이 며칠 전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손에 잡혀 십자가에서 죽으셨소. 그래서요? 그런데 오늘 새벽 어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 보았더니 예수님께서 묻으신 무덤 문을 열린 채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것이요. 그래요? 그게 이야기 전부요? 아니요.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 안에 없다는 소식은 그 여인들에게 전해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곧장 무덤에 달려가 보았더니 그 여인들의 이야기와 같이 무덤의 문이 열려있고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 안에 없었다는 것이요. 그래요? 당신들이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오? 우리야 한마디로 황당했죠. 여인들의 말을 안 믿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믿기지도 않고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소. 게다가 얘들을 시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어. 그러니 이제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에는 답답함이 느껴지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걸어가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당신들 내 말을 좀 들어보시겠소? 뭔 말이요? 구약 선지서를 보면 예수는 죽은 다음 다시 부활한다는 말씀이 예언돼 있소. 그 대표인 것은 이사야 53장이요. 그것을 보면 오실 메시아 예수가 세상 죄를 위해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을 이미 말씀하고 있소. 그래서 예수는 이사야의 예언대로 관리들의 손에 붙잡혀 십자가에 하늘로 올라갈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에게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을 정확하게 예를 들어가며 예수님의 죽음과 대설을 설명해 주었어요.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주의 깊게 듣던 두 사람은 어느새 복잡했던 마음이 시원해지면서 뭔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아, 정말 명쾌하군요. 우리가 구약 성경을 많이 읽었지만 메시아께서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이사야의 내용이 예수님과 연결되는 말씀인지 미처 몰랐어요. 예수님과 이야기를 주고받던 두 사람은 어느덧 엠마오에 거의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과 헤어지려고 하셨어요. 나는 이제 내 길을 가야겠소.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도 우리와 함께 같이 엠마오로 가시죠. 아니요. 이제 그 각자의 길을 갑시다. 좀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없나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좀 더 듣고 싶어요. 길을 좀 듣고 싶어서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예수님께서는 할 수 없이 두 사람에게 이끌리어 엠마오 마을로 들어가셨어요. 여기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쉬죠. 그럽시다. 그런데 어디서 떡을 구하셨는지 예수님의 손에서는 떡이 들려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떡 앞에 놓으시고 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도록 해주십시오. 기도를 마친 예수님께서는 떡을 떼어 두 사람에게 나눠주셨어요. 자, 글로바, 자네가 먼저 받아요. 감사합니다. 자, 당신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떡을 받던 두 사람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깜짝 놀라 눈이 동그랗게 뜨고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아니, 선생님은 예수님 아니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이시죠? 지금까지 우리와 이야기했던 분, 당신이 예수님이세요? 근데 두 사람이 예수님이라고 소리치는 순간 두 사람 앞에서 함께 떡을 나누고 계시던 예수님께서는 어디론가 사라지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디로 가신 거예요? 예수님. 두 사람은 떡을 땅에 떨어뜨린 채 사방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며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들은 목청껏 소리를 높여 예수님을 외쳐보았지만 예수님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어디 가셨지? 우리가 정말 바보인가 봐. 우리 곁에 계셨던 분이 예수님이신 줄 왜 미처 몰랐지? 글쎄 말이야. 나는 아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에 마음을 복잡하고 어수선했는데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정말 마음 편안하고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 나도 그랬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우리가 다시 다시 예수님을 만났다고 전해주자. 그래, 그게 좋겠어. 어서 일어나지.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부랴부랴 오던 길을 되돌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들은 제자들을 찾아가 엠마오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을 알려주었어요.